긴급 매물부터 지리산 청정 매물까지 매일 다양한 매물이 업데이트되는 비밀 매물입니다. 비밀 매물TV 구독 부탁드립니다.
관심 있는 매물이 있으시다면 매물 번호를 꼭 불러주세요. 보다 신속한 상담이 가능하며 휴일 관계없이 9시부터 6시까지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후는 편집 시간이라 양해 바랍니다. 만약 상담 시간 중임에도 전화를 받지 않는다면 계약 및 촬영 중이기에 매물 번호를 문자 남겨주시면 마무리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 매물입니다. 힐링 생활로 언제나 활기차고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조용한 시골 마을, 햇살 가득한 남향주택 매매입니다. 해당 매물의 위치는 경상남도 사천시 정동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15분 거리에 사천 IC가 있고 25분 거리에 사천군청이 있으며 5분 거리에 정동면 사무소 소재지가 주생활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10분 거리에 사천읍 사무소 소재지에는 각종 병원 및 초중 고등학교, 스타벅스, 맥도날드 등 다양한 문화시설이 있어 생활권이 아주 좋습니다. 사천시는 청정해양과 항공우주 산업이 함께 어우러진 독특한 도시입니다. 리아스식 해안의 절경, 역사적 성곽 유적, 사찰, 케이블카와 항공박물관 등 볼거리도 다양합니다. 가족여행, 역사 탐방, 자연 휴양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사천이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사천 시내권과 10분 거리로 모든 생활권 시설을 이용하기에 편리하고 특히 시외버스터미널 인근에는 사천세대 아파트 공급이 계획되어 있어 보다 편리시설이 갖춰질 예정입니다. 해당 주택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에 위치하여 한적한 전원생활을 누리실 수 있으며 고성군청과도 가까워 더불어 통영시와 거제시에 있는 여러 관광지를 여행하시기에도 좋습니다. 고성군청에는 남부고속철도가 예정되어 있어 수도권까지의 접근성도 좋아질 예정이오니 참고 바랍니다. 자연과 어우러진 고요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이 주택은 대지 약 183평 위에 지어진 경량철골 구조의 단독주택입니다. 2010년도에 사용 승인된 이 집은 튼튼한 구조와 효율적인 공간 배치로 실거주에 적합하며 정갈한 외관과 함께 편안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주택 면적은 27평이며 내부에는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이 마련되어 있어 3에서 4인 가족이 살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넓은 마당과 함께 차량 진입도 용이하며 단차 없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한 구조가 특징입니다. 또한 약 15평 규모의 별도 창고가 있어 농기구나 각종 짐 보관은 물론 간단한 취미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 오전 햇살이 잘 들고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어 탁 트인 시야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사방이 산과 들로 둘러싸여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원하시는 분께 안성맞춤입니다. 다양한 호재로 인하여 사천 땅값은 타 농촌 지역보다 높은 편이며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인정하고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해당 매물은 인근 지역의 유사 매물과 비교한다면 저렴한 편이며 특히 최초 의뢰하신 금액에서 많은 금액을 절충하여 다시 내어놓으신 주택이오니 사천 인근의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은 적극 검토 바랍니다. 주택 마당 내에 주차가 가능합니다. 아스콘 포장된 도로를 접하고 있어 차량 진입이 편리하고 마당에는 두세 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택 입구는 자갈 마당으로 되어 있으며 주택 앞은 세면 포장이 되어 있어 차량을 주차하기에 좋습니다. 장독대와 외부 수도 시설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비가림 시설이 있는 오픈된 공간이 있으며 현주인 분께서는 창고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넓은 창고 공간이 있으며 작업 공간이나 취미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창고 옆으로 비가림 시설이 있는 오픈된 공간이 있으며 차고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텃밭으로 이용이 가능한 공간이 있어 각종 작물을 재배하는 즐거움을 누리실 수 있으며 화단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합니다. 주택 앞으로 비가림 시설이 되어 있으며 평상이 있어 마당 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해당 매물의 총 면적은 183평이며 공부상 건물 연면적은 43평입니다. 지상 1층 건물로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며 수도는 상수도와 지하수 겸용이며 난방은 화목보일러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그리고 세탁실과 다락방이 있습니다.
외부에는 창고 15평이 별도로 있어 편리하며 병원 등 시내권의 생활을 필요로 하면서 전원 생활을 희망하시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매도인께서 의뢰하신 매매 금액은 아래와 같습니다. 해당 매물의 답사는 매물번호를 불러주시면 원활히 진행할 수 있으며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최신 매물을 빠르게 보실 수 있사오니 부탁드리며 끝으로 모든 영상을 보는 방법을 소개하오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광고에서 비밀 매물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저희 채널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저희 채널에서 재생 목록이라는 글자를 누르시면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상남도로 분류되고 지역별로 1억 미만, 1억에서 2억, 2억 이상으로 세분화되어 있어 찾으시는 매물을 모두 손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